너무 맛있어. 아, 에어컨 온도 조금만 높여봐. 아, 너무 추워. <laughs> 나갔다 와? <laughs> 추운데 멱다가 에어컨 안 꺼줘요.
<laughs> 먹기나 해.
근데 이게 추운데도 계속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줄 서서 먹는 포항의 대표 맛집 마라도 회식당에서 맛있는 물회 밀키트를 보내주셨습니다. 여기 마라도 회식당은 제가 예전에 유튜브 촬영으로 한번 방문을 했던 곳인데, 마라도 이렇게 넣어주고 잘 먹겠습니다. 자. 와, 엄청 시원한데? 그때 굉장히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밀키트로 보내주셔가지고 집에서도 즐길 수 있게 됐어요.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팅해볼까요? 요거는 전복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우럭이에요. 이렇게 배랑 오이랑 그리고 마늘 들어갔고요. 그리고 전복이랑 우럭 넣어줬어요. 자, 이제 육수를 부어줄게요. 최강달인 물회 육수. 와, 살얼음 봐. 자, 요거는 김가루랑 깨소금인데 이것도 넣어줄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음식 조리를 완료를 했고요. 진짜 조리 과정이 별거 없어요. 되게 간편해요. 그냥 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여러분, 이거 섞는 것도 일이야. <laughs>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맛있게 먹는 방법을 같이 보내주셨는데, 섞을 때 이렇게 숟가락으로 으깨 섞으면은 배에서 나오는 즙이랑 이 양념이 되게 잘 어울려져가지고 더 맛있어진대요. 자, 여러분 물회를 맛있게 섞어줬고요. 저는 소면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 살얼음 사각사각거리는 게 너무 좋아요. 와, 근데 진짜 회 엄청 많이 들었어요. 회는 다 우럭을 사용한대요.
너무 맛있어. 제가 먹었는데 일단 우럭이 식감이 되게 쫄깃하면서 부드럽고, 그리고 전복 오독오독 씹히는 것도 너무 좋고, 배가 또 달달하고 오이는 시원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조합이 그냥 꿀이야. 와, 진짜 시원해요. 에어컨 좀 꺼주세요.
안 돼요.
<laughs> 와, 육수가 진짜 끝내주거든요. 이 육수가 38년 동안 연구해가지고 특허받은 육수래요. 제가 비린 거를 못 먹는데 전복도 그렇고 우럭도 그렇고 하나도 안 비려요. 딱 제가 먹을 수 있는 해산물만 들어가가지고 되게 좋아요. 제가 막 멍게, 해삼 이런 거 못 먹는단 말이에요. 와. 자, 이제 소면을 넣어볼게요. 소면도 왕창 준비했습니다. 소면도 넣어서 또 야채랑 회랑 같이.
제가 지금 먹는 게 딱 5인분이거든요. 5인분인데도 보시다시피 양이 굉장히 많아요. 가족 단위로 드셔도 돼요. 아, 에어컨 온도 조금만 높여봐. 아, 너무 추워.
희망 온도를 25도로 설정합니다.
창문 좀 잠깐 열어볼까? <laughs> 와, 진짜 여러분 먹다 보니까 추워요. 에어컨 좀 끄자고.
나갔다 오라니까?
<laughs> 나왔다 와? 에어컨이 필요 없어요. 진짜 물에만 먹어도 되게 시원해요, 지금. 아, 진짜 갖고 와.
패딩 하나 갖다 드려. <laughs> 패딩 하나 갖다 드려.
갖고 와. 긴팔 갖고 와. 추워. 여러분, 저 잠깐만요. 잠시만요. 야, 멱다야, 너 후드 있냐? 아, 자, 여러분. 아, 추워가지고 옷 좀 입고 나왔습니다. <laughs> 마저 먹을게요. 근데 이게 추운데도 계속 들어가요. 맛있어가지고. 추운데 멱다가 에어컨 안 꺼줘요.
시끄러워. <laughs> 먹기나 해.
아, 진짜 물회 먹고 몸의 온도가 한 2, 3도는 내려간 것 같아. <laughs> 맵기는 조금 매콤한 편이에요. 아까 아무래도 고추장이 들어가가지고.
주택 희망온도를 26도로 설정합니다.
에어컨 껐어요. <laughs> 물에 양배추랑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야채랑, 근데 요거는 배랑 오이만 들어가가지고 너무 좋아요. 제가 또 야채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배가 너무너무 달달해가지고 되게 잘 어울려요. 배달시켜 먹는 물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마지막까지 먹으면서 느끼는 건데 양이 정말 많습니다. 와, 전복. 끝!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라도 회식당에서 보내주신 최강달인 물회 밀키트 먹어보았는데요. 일단 구성이 굉장히 푸짐했고요. 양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재료들이 구성도 되게 좋고 맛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먹으면서 굉장히 추워 추워 했잖아요. 정말 속이 엄청 시원해지는 맛이에요. 자, 여러분, 올해 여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시원한 물회 집에서 밀키트로 즐기면서 더위를 아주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